가장 인기 있는 모델은 2516 니데코 슈퍼매틱 라이트닝 모델의 바이오 블랙 칼라입니다. 자, 두 번째로 인기 있는 모델은 2425 니데코 슈퍼매틱 binding 화이트 칼라입니다. 세 번째로 인기 있었던 모델은 2324 플로어 퓨즈 모델 그레이 칼라입니다. 네 번째로 인기 있는 모델은 케이트 스라시스 부츠입니다. 다음 인기 있는 모델은 2516 버튼 스텝온 세트가 많은 인기를 얻었습니다. 자, 다음 인기 있는 모델은 2516 스미스 디센트 밉스 아시안핏 헬멧입니다. 자, 다음 인기 있는 모델은 2425 시즌의 로고 인피니티 프로 팬츠입니다. 자, 다음 인기 있는 모델은 보드의 끝판왕이라고 부를 수 있는 데몬 엉덩이 모델 DS18 플렉스포스 XV6 D30 XRD 모델입니다. 자, 다음 인기 있는 모델은 롬 카타나 페이지 binding의 스타일레 프로 모델입니다. 자, 다음 인기 있는 모델은 작년에 binding 예판 중에서 가장 인기가 많았던 binding 중에 하나 니데코 슈퍼매틱 카본 binding입니다. 그 다음에 인기 있는 걸 또 니데코 슈퍼매틱 라이트닝 블랙 컬러입니다. 다음 인기 있는 모델은 2516 로고 고글의 클라이막스 프로 리미티드 블랙 모델입니다. 자, 다음 영상에서는 2516 신상품들이 계속 들어오기 때문에 들어오는 대로 브랜드별로 제품들에서 간단하게 핵심적으로 리뷰하는 영상 갖도록 하겠습니다.